안녕하십니까. 김요한 목사입니다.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11절을 중심으로 해서 투석형을 요구하는 현장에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으로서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한 여자를 처리하는 사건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밤새껏 기도하시다가 아침에 성전에 내려와서 성전에서 군중들을 가르치고 계셨는데 난데없이 서기관과 바리새인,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현장에서 간음하다 들킨 한 여자를 데리고 와서 판결을 내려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지도자들은 그 범죄 자체를 문제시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많은 군중들이 따라다니면서 생명의 말씀을 듣고 있는 예수님에게 시기가 나서 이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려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모세의 법을 들이대면서 이러한 자를 돌로 치라고 했는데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만일 돌로 쳐라고 하면 유대인에게는 그 당시 사형권을 허락하지 않고 있던 로마의 법을 어기는 것이 되고, 그렇다고 해서 치지 말라고 하면 유대인으로서 모세의 법을 어기는 것이 되니 진퇴양난에 빠지는 매우 난처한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으로서는 위기 아닐 수 없었습니다. 지도자들과 그에 모인 군중들의 시선은 전부 예수님께 쏠리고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네 종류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첫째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선동에 휘말려서 군중 심리로 모여있는 군중들. 두 번째는 간음한 여자를 끌고 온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세 번째는 수치와 절망 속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고개 숙이고 있는 간음한 여자.
그리고 네 번째, 이 모든 무리들을 돌려 세워서 모든 상황을 끝내셨던 예수님. 이 사건 속의 네 종류의 인물들을 조명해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모여든 군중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군중들은 군중 심리에 이끌려서 움직이는 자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께 집중을 했습니다. 그런데 종교지도자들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한 간음한 여자를 끌고 와서 예수님께 시비를 거니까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편에 서서 침묵하면서 움직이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표리부동한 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군중 심리에 이끌려 몰려다니는 신앙생활, 타인의 선전선동에 휘말려 맹종하는 맹신의 신앙, 철새의 신앙인들이 되지 말고 말씀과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만남을 통해서 올바른 신앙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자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은 올바른 신앙이란 뭔가? 말씀과 기도와 삶이라는 지정의의 균형 잡힌 신앙생활입니다. 이 균형이 깨어지면 한쪽으로 몰려서 율법주의자가 되든지 신비주의자가 되든지 박애주의자가 되기가 쉽습니다. 지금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무엇인가 특별한 이슈를 가지고 사람들을 유혹하는 시대입니다. 말씀의 종, 불의 종, 능력의 종, 예언의 종, 요한계시록 강의 대가, 말살의 대가, 이런 사람이 나타나고 있는 시대입니다. 지금 신문과 매스컴, 유튜브, SNS를 통해서 이런 인물들이 홍수처럼 범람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는 자칭 하나님이라는 사람이 20명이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림 예수라는 사람이 50명이 있다고 합니다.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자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단들, 사이비 종교들, 거짓 사역자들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여 함정을 파놓고 유혹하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살면서 이와 같은 선전 선동에 휘말려서 이끌려서 한쪽으로 몰리기가 쉽습니다. 이것은 말세의 징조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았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여기서 주목해야 할 말씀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말입니다. 누가 우리를 미혹하고 헷갈리게 합니까? 사람들입니다. 인간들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등장하는 인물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의 목적은 인기가 높아지고 많은 군중들이 따라다니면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예수님에게 시기가 나서 어떻게든지 제거하기 위해서, 찍어내기 위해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한건 하려는 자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뭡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 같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깎아내리고 옮겨 걸러 넘어지게 해서 공경에 빠뜨린 무리에 결코 연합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회의 분위기는 내가 올라가려면 남을 밟아야 하고 다른 사람을 찍어내고 밀어내야 내가 살고 승진한다는 이러한 메커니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약점을 찾아내어 어떻게든지 찍어내려고 합니다. 이것은 사회, 직장, 정치계, 종교계, 심지어 목회자 세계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사회 속에 살다 보면 우리가 또한 피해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 크리스찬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12장 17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러한 사회 속에 살다 보면 이러한 모험을 만나게 되거든 정면 대결을 한다든가 맞고소를 한다든가 맞짱을 뛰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오히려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 원수는 머리에 숯불을 놓은 것 같이 부끄러워 견딜 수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악에게 이기려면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말씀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우리 믿는 크리스찬들은 육체의 혈기로 대응하지 말고 영발을 세워서 성령의 인도에 따라 행동을 하라는 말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 말씀에 등장한 인물입니다. 수치와 절망 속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고개 숙이고 있는 간음한 여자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자는 비록 타인에 의해서 끌려왔지만 예수님 앞에 수치와 절망 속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고개 숙이고 있습니다. 이 여자의 운명 이미 결정된 겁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고개를 들어보니 그를 잡아 끌고 왔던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과 살기 등등 하던 군중들이 온데간데 없고 자기와 예수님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천지개벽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 주님은 이 구제불능의 여자의 영혼과 육을 다시 살리는 역사를 일으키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 사건에서 안식일 이른 새벽에 무덤을 찾았던 막달라 마리아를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간음하다가 잡힌 여자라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인간이 만나는 최악의 나락까지 떨어질지라도 다시 소생하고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새 피조물, 새 사람으로 다시 소생한다는 말입니다. 세상 말하면 팔자를 고친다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의 운명 팔자대로 살다가 아무 의미도 없이 팔자대로 가는, 그냥 죽음으로 가는 것이 우리 인간의 운명이고 팔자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말합니다. 예수를 만나면 팔자를 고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팔자가 완전히 뒤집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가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새로운 존재가 되고 a new creation, new being이 되고 옛 사람은 없어지고 새 사람으로 완전히 팔자가 고쳐진다는 말입니다.
그다음 네 번째로 마지막에 등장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등장해서 노도와 같이 혈기, 살기, 도끼로 가득 찬 군중들과 간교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인 종교지도자들을 더그아웃으로 돌려 세워버렸습니다. 보내버렸습니다. 해산시켜버렸습니다. 흩어버렸습니다. 이 모든 무리들을 돌려 세워줘서 모든 상황을 끝내버렸습니다. 평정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수치와 절망 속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고개 숙여 있는 간음한 여자를 죄와 죽음의 굴레에서 해방시켜버렸습니다. 이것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권위와 파워의 위력의 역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자 모든 상황이 끝나버렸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아무리 복잡하고 실타래처럼 얽히고 설키는 문제가 상황이 있더라도 예수님을 등장시키면 풀어지는 역사, 뚫리는 역사, 해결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메시지입니다. 가정도 사회도 나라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등장시키고 초청하면 요란하고 시끄러던 상황도 평온하게 고요로 바뀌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풀어주는 마스터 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곳에는 막힌 것이 뚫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곳에는 닫힌 것이 열어 제쳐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곳에는 꼬였던 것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곳에는 굽었던 것이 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르다가 망부석이 되어도 우리가 부르다가 죽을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마태복음 11장 28절 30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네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하늘의 영광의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셔서 우리 인간들과 함께 생사 고락을 같이 하시다가 결국은 십자가 사형틀에서 희생양으로서 화목 제물이 됨으로 인해서 우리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신 성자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뿐인 독자를 아끼지 않으시고 강권적으로 이 땅에 내려보내셔서 그의 어깨에 너와 나의 우리의 모든 죄를 걸머주셔서 십자가 사형대로 사형시켜 주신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슬프고 외롭고 힘들 때는 위로해 주시고 약해서 쓰러졌을 때는 오셔서 일으켜 세우시며 우리의 구원과 행복과 축복의 성취를 위해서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교통, 보호, 위로 인도하심이 오늘 귀한 메시지를 듣고 이 메시지대로 살려고 힘쓰는 한 분 한 분들의 머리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자녀손들과 사업과 직장과 사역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